안녕하세요. 이십삼 년 화성시 청년고용지원 사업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성시 청년고용지원 사업은 화성지역 청년 고용 촉진을 위한 사업으로 화성시 거주 청년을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정규직으로 신규 채용한 기업에게 채용 청년 일 인당 최대 삼백만 원을 지원하는 기업 지원 사업입니다. 업체당 최대 세 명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기업 요건은 화성시에 소재하는 중소중견기업이면 가능하나 만약 지사가 있을 경우 본사와 지사 모두 화성시 소재여야만 합니다. 참여 제한 업체로는 첫째, 학원, 숙박, 음식업, 부동산업, 소비향랑업, 근로자 파견업체 등은 제한됩니다. 둘째, 채용일 이전 일 개월부터 신청일간 권고사직 등 인위적 감원이 있는 기업. 셋째, 보조금 지원을 받고 있는 비영리 법인, 단체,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마을기업. 넷째, 사대보험 미가입 기업 또는 연체 중인 기업. 다섯째, 임금 체불 기업. 여섯째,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삼 년 연속 해당 기업에 참여한 기업. 일곱째, 동일 청년으로 타 지원금을 받는 기업 등은 참여가 제한됩니다. 근로자 요건으로 채용 직전일 기준 주민등록상 화성시 거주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미취업 청년입니다. 참여 제한 요건으로는 첫째, 최저임금 미만인 자, 둘째, 타 재정지원 일자리 사업 등에 참여 중인 자, 단 청년 내일채움공제와 중복 가능합니다. 셋째, 신청일 현재 사업자 등록자, 넷째, 외국인, 다섯째, 해당 기업의 사업주와 배우자, 사촌 이내의 혈족 및 인척인 자, 여섯째, 채용일 기준 일 년 이내 해당 기업 및 동일 사업주 기업에서 근무한 이력이 있으면 안 되고요. 일곱 번째, 법령상 의무적으로 이수토록 되어 있는 현장 실습 등에 참여 중인 자, 여덟 번째, 신규 추가 지침으로 타 기업에서 동사업으로 고용지원금을 받고 이직하여 재신청한 자 등은 참여할 수 없습니다. 사업 참여 방법은 사전 협약 없이 화성시 거주 청년을 먼저 채용하시고 삼 개월 고용 유지 후 일 차 지원금 백오십만 원 신청, 육 개월 고용 유지 후 이 차 지원금 백오십만 원 신청하시면 됩니다. 육 개월이 되는 시점에서 신청하실 경우 일, 이 차 삼백만 원 일괄 신청 가능하나 예산 소진될 경우 사업이 마감될 수 있으니 가능한 삼 개월 되는 시점에 먼저 일 차 신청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원금 신청 시 제출 서류는 다음과 같이 열다섯 가지로 홈페이지에 올려드린 준비서류 체크리스트를 참고하여 순서대로 준비하여 주시면 됩니다. 십일 번 고용보험 상실자 목록과 십이 번 근로자 고용보험 자격이력 내역서는 홈페이지 공지 첨부 파일 매뉴얼을 참고하여 출력하시면 됩니다. 준비된 서류는 담당자 메일 접수를 통해 검토 받으시고 보완 완료된 서류는 원본 대조필하여 우편이나 방문을 통해 원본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이 차 지원금 신청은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서류로 담당자 메일 검토 없이 바로 원본 대조필하여 우편이나 방문을 통해 원본 제출하여 주시면 됩니다. 지원금 지급은 신청서 제출일 기준 이월 십오일 전후 지급 예정이며 일 차 지원금 수령 후 해당 근로자 퇴사 시 반드시 중도 퇴사자 명단 통보서를 제출 바랍니다. 자주 하는 질문으로 첫째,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사업과 중복 지원 불가입니다. 둘째, 남성의 경우 만 사십 세, 병역 기간은 적용되지 않습니다. 만 십구 세 이상, 만 삼십구 세 이하 청년 채용 시에만 지원 대상입니다. 셋째, 채용 당일 화성시 전입 청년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채용일 직전일 기준 주민등록상 화성시 거주 청년만 지원 가능합니다. 이 밖에 기타 다른 문의사항은 화성상공회의소 공공사업팀으로 문의 바랍니다. 사업 게시물 경로는 화성상공회의소 홈페이지 접속 후 새소식, 고용지원사업, 이십삼 년 화성시 청년고용지원사업 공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